면서 지종호, 김경태까지 아주 깔끔하게 삼복승 들어와줬습니다. 이번 저희가 3부에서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경주는 4경주 관심경주하고 이제 9경주, 11경주, 12경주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광명 선발급 4경주 결승 경주 먼저 설명을 드리고 후반부 경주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명 선발급 4경주 김영훈 진흥원께서 보시는 이번 경주 주행도 어떻게 보십니까?
예, 지금 이제 저기 보도판에 한번 보시면은 여동환, 최봉기, 김주환, 홍미영 선수, 경남권 이제 경남권 선수들이 이제 포진되어 있는 오래간만에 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네.
여기서 이 선수들이 앞선을 장악을 하게 되면은 뒷선에서는 강대훈, 강병석, 지금 가장 핫한 선수가 강대훈 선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에 강대훈, 강병석, 고재성 선수. 그러나 이 선수들이 후미에 있으면은 특별히 할 게 없기 때문에 특히 강대훈 선수의 스타일은 본인이 앞에서 주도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본인이 길게 가더라도 선행을 갈 수 있는 그런 능력치가 있는 선수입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강대훈 선수 또 짧게 한번 또 설명을 드리면 강대훈 선수가 기량이 좋아졌던 점은 차체를 이제 바꿨습니다.
그렇죠.
차체가 기존에 이제 한 치수 큰 자전거를 한 치수 낮은 걸로 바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몸에 딱 맞는 그런 느낌을 가져가기 때문에 선행, 젖히기, 뭐 지난 회차에서 이제 창원에서도 결승경주에 올라갔던 그런 양상이 있습니다. 거기에서도 썩 좋은 모습은 아니지만은 그만큼 자신감을 가지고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여기에 강대훈 선수의 뒷자리, 아무래도 최봉기 선수가 김주환 선수의 뒷자리를 가져가야 되는데 저도 아이러니하게도 홍미영 선수를 김주환 선수가 지금 챙기고 있다는 점.
네. 네.
이거를 지금 담당 훈련 지도관한테도 물어봤지만은 자기도 모를 정도로 지금 홍미영 선수를 챙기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결승전에서도 홍미영 선수를 김주환 선수가 앞선에 오면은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신인이고 하기 때문에 항상 김주환 선수의 뒷자리 홍미영 선수가 가져갈 걸로 보입니다.
네네.
그러면은 홍미영 선수의 뒷자리를 최봉기 선수가 가져간다는 거는 이 선수도 성격이 급하고 마크라든가 몸싸움이 좀 아주 약한 선수이기 때문에 최봉기 선수는 김주환 선수
네.
여기는 기자방송.
예, 잠깐만요. 김주환 선수 앞선에 올 수밖에 없다. 예, 그렇기 때문에 최봉기 선수가 김주환 선수 앞으로 가고 강대훈 선수라든가 강병석 선수, 고재성 선수가 후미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특별히 할 게 없기 때문에 앞선으로 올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앞선에서 이제 강병석 선수라든가 고재성 선수에서 탄력만 살짝만 받아줘도 강대훈 선수는 충분히 1착으로 저는 돌 걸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후미에 있는 선수들이 아주 순발력이 좋은 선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번 선발급 결성 경주는 순간 토크를 이렇게 올리는 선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밋밋한 선행 전법을 서고 밋밋하게 젖히기 나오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강대훈 선수가 더 유리하다라고 보여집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1착으로 강대훈 선수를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잠시 후에 강대훈 선수를 중심으로 한 추천 차권은 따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번 경주는 강대훈 선수 우승 가능성하고 그리고 5번 김주환 선수의 우승 가능성을 어느 정도 반반씩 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5번 김주환 선수가 무난하게 선두권 진입에 나선다면은 이번 경주는 강대훈의 선행을 김주환이가 활용을 하거나 여동환 선수의 선행을 김주환 선수가 활용을 하면서 짧게 젖혀나가는 그림인데, 아무래도 그 뒷자리는 같은 김해권에 있는 2번 최봉기 선수가 활용해 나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최봉기 선수가 대인관계가 상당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5번하고 2번이 초반부터 연대를 이룬다면 5위 가능성 쪽으로 저는 기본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 4번 여동환 선수 때리고 버티는 작전, 5, 4경주권은 차선으로 해서 5, 2, 5, 3 이렇게 기본을 추천드리면서 약간의 변수라면은 1번 강대훈 선수를 변수로 보고 있는데, 역시 김영우 지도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러한 추리가 기본적인 추리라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1번 4번이라든가 그리고 1번 5번, 1번 2번 상황에 따라서는 1, 3경주까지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1, 3경주권까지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선발급 차경주 잠시 후 쪽지를 통해서 나눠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저희가 후반부 9경주, 11경주까지 마저 설명을 드리고 나서 이번 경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광명 우스코 9경주입니다. 5번 고요한하고 6번 이길섭, 3, 2번 홍영기 선수, 이렇게 3명의 선수가 강자들로 나서고 있는 그런 경주가 되겠는데, 고요한 선수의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전에 뭐 이길섭 선수 치고 못했는데요.
예, 첫날은 이길섭 선수가 몸이 상당히 좋았고 어제는 고요한 선수가 몸이 좋았습니다.
네네. 네.
오늘은 고요한 선수가 위치 선정도 좋고 몸 상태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고요한 선수를 <laughs> 1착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네. 네네.
여기에 홍영기 선수하고 고요한 선수 여기 광명 스피돔에서 같이 훈련하고 같이 이렇게 늘 보는 선수이기 때문에 연대 플레이는 충분히 할 걸로 보여집니다. 이길섭 선수가 선행을 가기 때문에 이 선수가 버티는 그런 양상으로 본다면 3착 충분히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저는 5번, 5번, 6번, 5번, 2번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홍영기 선수는 추입 자체가 좀 약하기 때문에 저는 홍영기 선수가 3착으로 들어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네, 5번, 6번, 5번, 2번. 저도 기본적인 착권은 5번 고현하고 6번 이길수가 저희도 연합에 나섰듯이 오늘도 연합에 나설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5, 6과 5, 2 경주권은 일단 기본적인 전략으로 가지고 볼 수 있겠는데, 삼복승에서는 약간의 변수도 잘하면 나올 수 있다고 판단이 되어지고 있는데, 그러한 선수가 1번 허동혁 선수, 전일 그 이기한 선수나 그리고 정진욱 선수에게 도움을 주면서 희생타를 날리면서 아쉬움을 남겼지만 발주대 위치가 오늘 좋습니다. 그래서 1번 허동혁 선수가 강자들인 6번이나 3번, 6번이나 2번, 5번의 뒷자리를 확보해 나간다면 3착 정도에서는 5번, 6번, 1번이나 5번, 2번, 1번 정도는 조금 조심스럽게 한번 노려보실 수 있다는 점을 추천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경주 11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10경주는 저희가 관심 경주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끝나고 나서 따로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11경주 뭐 다들 아시겠습니다만 3번 이수원이가 강자로 나서고 있는데 3번 이수원이가 과연 5번 김종현이나 6번 김범준 선수에게 인정을 받느냐, 이 점이 많은 분들의 관심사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이수원 선수의 인정을 받을 수 있다고 보십니까? 아니면은 이번 경주 인정을 받지 못하면서 변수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십니까?
네, 3번의 이수원 선수가 이제 머리급으로 지금 올라와 있지만은 저는 삼복성 정도는 이제 이수원 선수가 들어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이제 이수원 선수하고 연대되는 선수가 김형모 선수. 예, 3번의 이수원 선수는 이제 원래 고향이 대구 쪽이었기 때문에 김형모 선수하고 연대 플레이를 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여기에 이제 김종현 선수가 어제 이제 권정국 선수하고 이제 연대 플레이를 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김종현 선수가 빼고 받아가든지 아니면 선행을 가더라도 이 선수의 충분한 기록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제 김범준 선수를 이용한 선행을 갈 걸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삼복성으로는 3, 5, 6을 추천드리고 싶고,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번호는 6번, 3번, 6번, 5번이고요. 기본적으로는 3번, 6번, 3번, 5번. 점수상으로는 그렇게 되겠지만은 저는 6번, 3번, 6번, 5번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예, 6번, 5번, 6번, 3번. 김종현이가 김범준을 끌어주는 그런 그림을 보시는 거죠.
예, 끌어주든지 아니면 김종현 선수가 선행을 가든지 그런 상황에서도 김범준 선수한테는 유리한 상황입니다.
네. 네.
선행 전법을 구사하는 선수가 앞선에서 누가 빼준다든가 선행을 간다든가 그런 상황이 생기면은 김범준 선수한테 유리한 상황이 오기 때문에 저는 이제 김범준 선수를 1차으로 봤습니다.
네. 네, 저도 기본적인 작전은 이번 경주 3번이나 6번, 6번, 3번입니다. 6번이 끌고 3번 이수원 선수가 추입을 하는 작전은 기본으로 보셔야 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3번 이수원 선수 같은 경우는 대인관계가 상당히 좋습니다. 선수들 사이에서도 평판이 좋은 선수이다 보니까 사실 그 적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이런 선수들은 보면 대부분 선행형 선수들이 챙겨주는 이런 경향이 많은데 6번 김범준 선수도 모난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3번 이수원 선수하고 연합에 나선다면 6번이 끌고 3번이 추입하는 그림이 기본입니다. 다만 문제는 이제 5번 김종현이가 욕심이 너무 많다는 점이죠. 중간에 줄을 자를 가능성도 있고 여차하면 그냥 쏴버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김종현 선수가 자꾸 마음에 걸려요. 김종현 선수에 의한 중배당 가능성 5, 6이나 5, 3 경주권. 여기에 2번 이제 박성수 선수가 김종현 선수하고 또 연합이 가능한 수도권 전대이기 때문에 5, 2 가능성까지 보면서 좀 공격적으로 5번 김종현 선수를 저는 중심으로 김영호 훈련 지도관께서는 6번, 3번, 5번, 저는 5번, 6번, 3번, 2번까지 저는 공격적으로 한번 접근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11경주까지 살펴봤고요. 저희가 지금부터 쪽지를 나눠드리도록 하겠고 이번